Yes. Yep.
Do you need a receipt?
Yes, please.
Thank you.
Thank you. 세상에나 여기다가 키를 이렇게 대야 됐었어요. 인트로 하려면. 그래야지 저기 문이 열려서 parking을 할 수 있다는 거. 으, 짜증나. 길도 못 찾았는데. Welcome. Okay.
어? 어, 왜냐면 거, 저기는 서퍼하는 데여서 서퍼하는 데는 사람들이 있으면 다칠 수 있으니까 저 세이프티가 사람들 노는데 서퍼할 수 있는데 나눠서. 파도가 와, 오, 파도 보소. 저 멀리 서퍼들 서퍼하려고 파도 탈 준비하고 누가 쌓은 모래성. 럭비, 호주 럭비 연습하는 젊은 친구들. 서퍼들. 파도가 우와, 어떤 꼬맹이들인지 뭐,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엄청 잘 만든 모래성. 배수구도 만들어놨어. 와, 진짜 크다. 혼자서 만든 사이즈가 아니겠지? 엄청 크게 만들었네. 이러고 노는 골스, 골드코스트 사람들.
어, 그 촬영하고 싶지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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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해서 나중에 꼭 놀러 오시길. 재밌어요. 성인샵.